형님들, 저 진짜 바이크 유튜버가 됐습니다. 진짜 바이크를 타는 바이크 유튜버. 안녕하십니까. 제가 잘 되면 잘 될수록 구독자가 떠나는, 구독자가 많아질수록 구독자가 주는 그런 희한한 모토라이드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열심히 해야 되나? 열심히 덜 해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지 우리 형님들이 만족하실까? 계속 민원은 빗발치고 있고 떠난다는 구독자님들의 댓글이 엄청나게 쏟아지면서, 그러면서 구독자는 조금씩 오르고 떠나고 찾아오고 떠나고 찾아오고, 이거 뭔지 뭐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형님들이 떠나가실 만한 컨텐츠입니다. 왜냐하면요, 바이크가 출고가 되는 날이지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이죠, 또 엄청나게 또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또 구독 취소할 것 같아. 아. 그날이 바로 왔습니다. 두둥. 야, 오늘 출고 날이다. 야, 개쩐다. 야, 떴다. 이야, 내 서류다. <laughs> 개쩐다. 엄청나다. 오! 이제 번호판까지 발급받았습니다. 근데 번호판 좋은 건가? 아무튼 이 바이크가 바로 제 바이크지요. 이제 진짜 바이크가 있는 바이크 유튜버. 아, 감회가 새롭습니다. 엄청나다 진짜. 아, 어, 오뎅도 달려있고요. 이렇게 불판도 달려있고요. 멋있죠? 이게 바로 스크램블러 사백 엑스입니다. 바로 제 거지요.
시동 한번 걸어 보셔야죠.
시동이요? 어떻게 거는 거예요? <laughs> 어, 여기 있구나.
스탠드가 내려가 있거든요.
그렇죠. 아, 좋다. 드디어 내 바이크 시동 걸었다. 이거 나 맨날 남의 것만 타다가 이제 내 거 진짜 타서 이렇게 시동 거니까 너무 좋네. 내 거구만. 이야, 좋다. 번호판 답니다. 번호판. 이야. 그리고 번호판을 달고 있을 때 다시 마케팅 팀장님을 만났습니다. 아니, 네가 왜 팀장님을 만나? 트라이엄프에서 예전에 연락이 한번 왔었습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트라이엄프 이 사백 시리즈를 이제 구매 염두에 둘 때 이 컨텐츠를 굉장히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서 그게 컨텐츠가 많이 바이럴이 되면서 트라이엄프 마케팅 팀장님이 어, 너무 고맙다고 하시면서 출고할 때 연락을 주면 트라이엄프 의류를 조금 더 협찬을 해주시겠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허! 와, 대박이잖아. 근데 야, 누가 나 옷 없는 거 소문냈냐? 소문 좀 더 내줘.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겨울이니까 넥워머 중에서 원하시는 거 하나, 그리고 캡 원하시는 거 하나, 그리고 장갑에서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하나, 이렇게 해서 제가 총 다섯 개 품목 맞춰 드릴 테니까 편하게 둘러보시고 그 다 고르시면은 저희 불러주세요.
오. 오. 이야. 오. 네. 어, 여기서 두 개?
뭐 그냥 자켓 하나, 뭐, 뭐 후드 쪽에서 하나 이렇게 한 두 개 맞추시고, 넥워머 하나 맞추시고, 평소에 쓰시는 캡 하나 맞추시고, 장갑 하나 맞추시고 해서.
네. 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번에는 이제 그림의 떡이라서 자세히 안 봤었는데 다시 둘러보니 정말 예쁜 것들이 엄청나게 많지요. 트라이엄프 의류나 이런 액세서리, 모자 이런 것들은 되게 너무 과하지 않아서 그냥 일상복으로 입기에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종류도 많고 디자인도 다 무난해가지고 뭘 고를지 좀 고민되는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다 해내야지요. 골라야지요. 그리고 특히 후드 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부들부들하고 두께감도 있고 안쪽에 기모도 아주 따뜻하지요. 내일 입어야지. 완전 교복이다. 야, 교복. 아, 예. 이쁜 걸 골라야 되나 고어텍스를 골라야 되나? 요게 이쁘긴 한데. 아, 이런 것도 괜찮죠? 이건 이제 안전.
장갑은 하나?
네, 장갑 하나. 장갑 하나. 어, 아예.
예.
<laughs> 음흠.
이게 제일 무난하다.
이걸로 가야 되나?
어, 어차피 계절별로 사긴 해야 되니까 일단은 이거 있으면 삼 계절은 쓰지.
얘는 구멍 숭숭이라 저기야.
아, 그래요? 그럼 제일 따뜻한 게 뭐예요?
겨울용은 아니야.
아까 저건가?
제일 따뜻한 거 그거네.
아, 이걸? 일단 자켓과 후드를 입어보장. 어우, 완전 이쁜데? 색감도 좋고 핏도 좋고 기장도 좋고 일상복으로도 입을 수 있고 완전 개꿀인데? 하이브리드. 아, 이 근데 에이스 이거가 에이스 카페가 근본이라고 하네요. 아무튼 요 가죽 제품들이 확실히 멋지고 이쁘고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솔직히 트엄은 진짜 옷도 이쁘네. 제가 이거 고르고 있으니까 팀장님이 바로 기변하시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하셨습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그럴 리가요. <laughs> 이 트라이엄프 강동점에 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트라이엄프 의류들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 그냥 무난하게 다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 아주 좋습니다. 시간이 좀 촉박해서 더 고민하다 고르고 싶었지만 그래도 기다리는 형님들이 있어서 빨리 골랐어요. 하지만 뭘 골라도 다 예뻐, 좋아, 너무 좋아. 완전 갑자기 나 페피된 느낌. 음, 야, 집에서 입어보니까 더 좋다. 야, 장갑 완전 이쁘죠? 저 손가락에 이렇게 레터링 돼 있는 거 아주 간지나지 않습니까? 오, 멋있어. 마음에 듭니다. 이거죠. 아, 이렇게, 아, 안에도 이렇게 트라이엄프 모터사이클 이렇게 써있지요. 위에도 에이스 카페. 아, 마음에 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아, 이건 그리고 트라이엄프 바라클라바인데요. 형돈 형산 함께 와주신 에스코트 라이딩을 책임지실 형님이 이렇게 바라클라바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곧 추워진다고 동계용 아주 두툼한 걸로, 동계용은 아닌 것 같고 사계절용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요거 요런 타입, 제가 이, 이 버프 타입보다는 이렇게 머리도 뒤집어 쓸 수 있는 용도를 원했었는데 요거가 딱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거 사주시겠다 하면서 바로 딱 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나이스해. 오늘 야, 뭐 개 탔냐? 이제 집에 갑니다.
야, 이거 씨, 괜찮나? 일단 이제 진짜 갑니다. 어떻게 하지? 네, 괜찮은 거야? 괜찮아? 기온 됐고요. 진짜 간다. 가도 되는 거야? 중립으로 놔야죠. 중립 어떻게 놓는 거죠? 이렇게 놨죠?
자, 시동 켰으니까 간다. 멋있게 하이바 닫고 출발 간다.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탕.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 여기 공간 좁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응. 오케이.
착 놓고. <laughs> 야, 괜찮냐, 이거?
내가 앞장서고 태대 형이 뒤따를 거거든?
예. 예.
끄고 세워봐. 시동 끄고 세워봐.
일단
아까, 아니, 아까.
어, 일단 놓고 끄고. 얘 꺼, 위에 거.
저거.
이거?
위에 거. 어.
그치?
그 다음에 스탠드. 걸렸지, 이렇게. 일 단이 딱 걸렸지. 그리고 내려봐, 한번.
음.
내려봐. 어, 그래. 이게 지금 약간 내리막이잖아.
네.
일 단에서 이렇게 세우는 거야.
홍나, 다음 횡단보도, 요 횡단보도 커지면 이렇게 나갈게.
네. 다음에 이거 켜지면 일로.
다음 횡단보도.
얘 지금 떨고 있어.
다음 신호. 네?
떨고 있다고.
떨고 있습니다.
어허허.
오!
우꿍할 뻔했죠? 아, 첫 주행 떨린다. 괜찮아, 괜찮아. 힘내, 힘내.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일단 주유소에서 기름 넣고 뭐 어디로 가든지 연습을 하러 가든지 발색으로 가든지 하겠습니다.
간다. 어, 좋아. 날씨도 좋고, 어. 무려 이 단으로 변속한 모토라이드 엄청납니다. 더 이상 변속은 무섭죠? 못하겠죠? 계속 달리고 있죠? 알피엠 올라가죠? 이제 옆쪽에 주유소로 갑니다. 그래도 이게 앞에서 형님들이 이렇게 안내를 해주시니까
네. 아, 바로 주유소구나.
앞뒤로 지금 저를 에스코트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심리적으로 안정감이 상당했습니다.
<laughs> 이거 놔둬, 이 클러치 계속 지금 잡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잡고 있어도 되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서 있을 때 잡고 있으면 탄다는 거예요?
아니, 괜찮아.
아니에요?
뭐라 그러는지 안 들려?
이따 물어보겠습니다.
아, 출발 못하고 어리버리 하고 있죠. <laughs> 이게 뒤에서 그래도 이 형님이 한 분 막고 계셔가지고 몸빵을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욕을 좀 덜 먹고 뒤에 있는 형님이 욕을 먹으면서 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보이스톡으로 계속 괜찮다, 괜찮다, 천천히 해라 이렇게 독려를 해주셔서 무사히 일단 주유소로 입성했습니다. 근데 이 헬멧을 쓰니까 확실히 뭔가 바보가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항상 넣던 이 주유소 주유 방법도 되게 헷갈려가지고 <laughs> 멍해졌어요.
만땅 해도 안 넘쳐요?
<laughs> 같이는 왔지만 아무도 뭘 알려주고 있진 않습니다. <laughs> 이걸 해봤지만 이 헬멧을 쓰고 하니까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네요. 참, 이거 놀라운 일입니다. 마치 이등병이 된 느낌입니다.
주유를 하시기 전에
눌렀죠? 휘발유? 휘발유. 이렇게 한 번씩 확인해야 정확합니다. 신용카드죠?
입력하고 리터나
가득? 가득. 가득.
도어를 선택해주세요.
일시불.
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신용카드를 넣어야죠.
아이씨카드를 빼지 마세요.
전혀 당황하지 않고
이거 용량이 얼마나 돼?
보너스 카드를 입혀주세요. 카드가 없으시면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빼고
차량의 연료통을 열고 노란색 노즈를 연료 기름을 넣어주세요.
싹 노란색 노즐을 쏴.
어?
잡고 있어야 되죠, 이건. 들어가고 있습니다. 육천 원? 어, 칠천육백 원에서 멈췄죠? 기름을 바짝 턴 다음에 한 방울도 아껴 다 넣고.
더 들어가겠는데?
응?
더 들어가겠는데?
더?
살살 더 넣어.
어, 더 들어. 어? 멈추네요? 멈춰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많이 넣어요? 바짝? 여기 집착이 심한 형님들입니다. 꽉꽉 채워 넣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 만 이천 원. 팔 리터. 아, 이게 십사 리터 탱크니까 사실 넉넉하긴 하겠군요. 왜 멈춘 거야? 아, 요 정도. 야, 요만큼까지 들어갑니다. 요 보이는 거 찰랑찰랑 찰랑찰랑. 탁. 아, 잘한다.
어디로 가야 돼?
나오는 주문이 전화가 되지 마세요.
태연아, 어디 갈 거야?
응?
어디 갈 거야?
어디가 좋으세요? 알슥으로 가죠.
어?
알슥. 알슥. <laughs>
아, 이렇게 해야 돼.
유턴이다. 기아 일 단으로 갑니다.
아, 유턴이 좀 어렵다고 했었는데 역시 어, 어휴, 휘청휘청 되면서 유턴을 성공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간격을 굉장히 <laughs> 멀리 두고 있죠.
아, 클러치.
근데 이렇게 간격을 두면 가운데 차가 들어온다고 좀 좁히라고 하는데 제가 좀 가까이 붙기가 무서워가지고 일단은 좀 멀리 달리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탁송을 부를까 아니면은 타고 올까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탁송을 불렀으면 오히려 제가 동네에서 혼자 연습하다가 좀 큰일 날 것 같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냥 같이 타고 가는데 아, 잘한 선택 같습니다.
응.
그래도 좀 안정감이 있으면서 약간 뭔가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뒤에서 바로바로 알려주니까 그나마 안전한 것 같아요.
네?
혼자 연습하는 것보다는.
<laughs> 처음 봤습니다, 처음. 깜빡이는, 맞아. 어. 아, 이래서 천재는 감독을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앞에 계신 형님이 이 이종소형 면허를 한 번에 땄거든요. <laughs> 저보다 조금 먼저 입문하셨는데 이륜천재.
아,
이번에도 꺼먹었고요. <laughs>
네.
인생 첫 삼 단, 기어 삼 단을 넣었습니다. 엄청난 업적.
어, 너무 좋다고 합니다. 어, 무서워, 차. 어? 야, 좋아요? 어, 어, 네. 오씨. 아직도 기아 N단이 헷갈려. 아, 무서워. <laughs> 아, 멋있다. 알쓰고 왔습니다. 살아 돌아왔습니다. 무려 오늘 십이 킬로미터 라이딩. 아씨. 개쩐다. 살았어, 살았어.
알슥에서 커피 한잔하고 한참 이야기하다가 이제 복귀합니다. 한 분은 이제 바로 집으로 가셨고요. 또 한 분은 저 불안하다고 집까지 에스코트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앞에서 이렇게 끌어주시고 계십니다.
상황 상황. 감사합니다. 빠른 감성.
아, 혼자 왔으면 큰일 날 뻔. <laughs> 그래도 조금 타봤다고 이제 여기서부터 집에 가는 길은 조금 더 익숙해지더라고요. 물론 그렇다고 시동을 안 끈 건 아니고요. 그래도 조금 적응이 됐습니다. 타다 보니까. 야간 라이딩도 잘하고 있지요. 이 앞에 가시는 형님이 오늘 라이딩을 풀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주셨는데 시동을 일곱 번 꺼먹었다고 합니다. 아, 이 정도면 생각보다 양호하지 않습니까? 열 번 미만. 아, 엄청나지요. 저는 이종 소형도 여덟 번 만에 칠 점 팔 킬로미터 탔는데 시동도 일곱 번, 물론 오늘도 또 꺼먹었지만 아무튼 계속해서 성장하는 모토 라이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이제 드디어 바이크 샀으니까 진짜 가지 말고 진짜 바이크 유튜버가 됐으니까요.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끝!